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심평원 자소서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네 가지 항목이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직무 관련 경험사항 작성에 대한 거를 먼저 좀 하셔라. 이거 안 보신 분들은 오른쪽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먼저 보시고 작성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그럼 일 번 항목부터 좀 살펴볼게요. 자소서 항목은 작년이랑 똑같아요. 자기개발 능력에 대한 걸 물었거든요. 차별화된 본인의 핵심 경쟁력이 무엇인지를 기술하고 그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내가 그동안 어떻게 노력을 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서술을 해라, 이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핵심 경쟁력은 무엇인가요? 소통 능력, 책임감, 희생정신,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인재상을 좀 보라고 제가 말씀을 항상 드리거든요. 여기 보시면 윤리인, 그리고 전문인, 소통인, 혁신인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 있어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인재상에 좀 가까우신가요? 다 가지고 계실 수도 있으나 한쪽이 좀 특화된 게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근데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음, 실제 면접을 진행을 하고 합격하시는 분들의 과정을 제가 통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여러분들이 이 심평원에 지원을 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량 첫 번째는 전 전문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태도적인 면이나 아니면 인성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 평가를 하는 거는 물론 중요하지만 이건 두 번째고요. 심사평가원의 특성상 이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분명히 업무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심평원이 하는 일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분명히 잘 이해하고 있는 분이 결국에는 합격을 하세요. 여러 가지 업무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전문성을 갖춰야 되는 부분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진료 비용에 대한 부분을 공정하게 심사를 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이런 부분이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의료 서비스의 질과 비용에 대한 적정성을 평가하는 기관인 만큼 여기에 있어서의 전문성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전문성이 없으면 남들에 비해서 경쟁력이 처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정말 잘 아는 분들과 경쟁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전문인에 대한 부분 있죠. 의료 서비스 분야에 지금 당장 최고 전문가가 아니어도 돼요. 근데 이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전문 지식과 어떤 내가 경력을 쌓음으로써 얻었던 노하우, 이런 부분들이 의료 쪽으로 뭔가 조금이라도 연관성이 있는 부분이 있어야만 더 경쟁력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있는지 좀 생각해 보시고, 어, 경험이 정말 충분하고 다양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다양한 현장 경험 그리고 학습적인 부분, 이거를 동시에 묶어서 경험이 풍부하다라는 쪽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이 윤리적인 부분이에요. 우리 누군가 평가를 하고 공정성, 이런 투명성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심평원은 이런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 사 번 항목에도 있듯이 이런 부분 때문에 누군가 어떤 상황에 대한 옳고 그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판단을 해야 되고 중립적으로 항상 행동을 해야 되는 입장인 거고, 어, 이런 모습들을 한번 일 년 동안에 뭐 꾸준하게 많은 성과를 달성한다 이런 것보다 앞으로도 더더욱 발전해서 투명하게 뭔가를 유지를 할 수 있는 부분을 모든 국민들에게 공개적으로 공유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기관으로 계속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국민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이 모든 자랑거리와 부족한 점을 또 인정도 하고 계속 발전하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될 거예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음, 전문성 다음에 생각해야 될 게 윤리성, 아니면 창의적이고 적극적인 면, 소통하는 능력, 이런 부분들을 두 번째로 보신다고 하면 경쟁력이라고 봤을 때는 전문성이 일단 첫 번째가 되셔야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어떤 부분이 나의 강점인지, 근무를 하시는 상황 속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 소통이라 생각하시면 내가 경험을 통해서 어떤 소통 능력이 내가 있다든지, 음, 협업을 할 수 있다든지, 적극적으로 뭔가를 생각을 하고 꾸준하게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혁신적인 부분이 내가 강한 건지, 엄격한 원칙을 내가 항상 내세워서 지금도 이렇게 꾸준하게 성과를 내기 위해서 계속 달려나가는 모습인지, 어떤 부분이 나의 장점인지를 전문성 하나는 무조건 가지고 계시고요. 나머지 하나 정도를 어떤 거를 강조를 할지를 좀 생각해 보시고 가장 장점이 잘 드러나는 그런 에피소드와 함께 마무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차별화가 가능한 핵심 역량 일 순위는 풍부한 현장 경험과 지식과 같이 쌓아온 전문성이어야 되고, 그리고 학습적인 그런 부분이랑 기술적인 부분까지 같이 이렇게 어필할 수 있어야 되시고요. 그래서 지금 특히 경력이 많으신 분이면 분일수록 음, 내가 가지고 있는 경력, 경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쌓아온 나의 역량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필요한 지식이랑 기술력이랑 어떤 업무를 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으면 나를 채용하면 내일부터 일을 하더라도 나는 심평원에 기여를 할 수 있는 업무 바로 나는 가능하다. 그리고 그 태도적인 면에 있어서도 나는 성실하다, 음, 청렴하다, 이런 부분까지 이렇게 강조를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천 바이트에서 만약에 쓰실 만한 내용이 좀 남았다고 하면은 그 다음엔 태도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인재상이나 직무기술서 상의 태도 부분을 덧붙이는 거를 좀 권해드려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권해드리는 거는 풍부한 경험이 내가 있다 강조를 해주시고, 이거를 쌓기까지 내가 어떠한 노력을 통해서 어떻게 했는지를 좀 자세하게 상세하게 좀 말씀해 주시는 게 제일 핵심일 거예요. 요 가운데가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마무리는 이런 경쟁력을 통해서 심평원에 입사를 한 다음에 어떤 부분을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정도로 마무리를 하시는 게 제일 깔끔하실 거예요. 그래서 태도적인 부분까지 넣으면은 아마 길이가 늘어날 거니까 요 지식과 기술적인 부분을 일 번에서는 좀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을 한번 볼게요. 이 번은 위기관리 능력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어, 한정된 자원이에요. 우리가 예전에 일을 처음에 수행을 할 때 자금력이 엄청나게 많거나 아니면 인력이 엄청나게 풍부하거나 이런 상황에서 뭔가를 이뤄낸 그런 경험보다는 정말 힘들었던 경험 안에서 현재 열 명은 필요한데 우리 세 명이 모여가지고 어떻게든 밤새고 부족한 걸 찾아내고 해가지고 결국 일어난 경험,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더 어필하기가 좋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좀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여기 보시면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거나 이 부분이 추가가 된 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작성해도 되는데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을 한 경험이나 아니면 기존의 제도를 개선함으로써 업무 효율을 높이고 성과를 향상시켰던 경험. 작년 하반기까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기존의 제도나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개선해서 효율을 높여서 조직의 성과를 어, 향상시켰던 경험에서 쓰라고 했다고 하면 이번에는 여기 추가가 됐어요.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했던 그런 경험을 통해 가지고 업무 효율을 높였던 경험, 이런 부분을 작성하시라고 했기 때문에 어, 지난번에 쓰셨던 내용 그대로 쓰셔도 이 항목은 괜찮다고 보입니다. 이 부분은 좀 두 가지 면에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대부분 업무 수행 과정에서 어, 자원이 대부분 부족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어떤 성과를 정말 힘들었는데 달성한 경험, 이 부분을 적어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다 똑같아요. 한정된 자원이라고 하면 내가 정말 힘든 상황이거든요. 내가 한 발 더 뛰어야 되고 남들도 그렇게 해줘야 되고 모두가 적극적으로 일을 해주어서 각각의 필요한 부분들을 서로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고, 내가 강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저 다른 팀원에는 약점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그 부분을 보완을 해주고 나의 약점도 인정을 하고 다른 팀원이 강점이라고 했다면 그 부분을 도와주고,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좀 굴러가야만 하는 이런 부분을 시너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조직력으로 커버를 했던 그런 경험이라고 하면 뭐든 좋아요. 근데 나 스스로 남들에 비해서 조금 더 하는 그 적극적인 그런 면이 있다고 하면 다른 사람들도 그만큼 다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 어, 조장이나 팀장이나 아니면은 주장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다고 하면 어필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근데 나조차 자발적인 부분이 없이 제발 나 좀 시키지 말라든지 이런 마음이거나 아니면 적극적이지가 않고 되게 소극적이고 피해만 하고 하지 않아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이런 자원이 부족한 상황 속에서는 절대 성과를 낼 수가 없거든요. 분명히 여기서 어필할 수 있는 거는 이 성과를 내는 나의 역할 중에서 내가 가장 적극적으로 돋보였던 부분을 한번 어필해 봐라, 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성과를 내기 위해서 나는 팀을 위해 어떤 거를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어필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면 얼마나 지원자가 조직을 위해서 성과지향적인 인물인지 이런 부분을 좀 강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했던 그 경험을 얘기를 하시면요. 그리고 기존의 제도를 개선함으로써 업무 효율을 높였던 그런 경험을 얘기를 하면 기존 제도에 있어서의 문제점을 분명히 파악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 파악을 하신 다음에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점을 보완을 해야 될지에 대한 거를 근거를 가지고 기존의 다른 팀원들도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설득을 해야 되는 과정이에요. 그 보완하고자 하는 의지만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파악을 해서 어떤 대안이 있고 이 대안은 객관적으로 이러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리고 이 근거를 통해서 새롭게 다시 개편을 해가지고 적용을 하게 되면 우리 조직에게 이러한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반드시 이 보완하고자 하는 나의 주장이 있어도 좋은데 이거를 조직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고민을 하고 미리 알아본 내용을 다른 팀원에게 공유를 하는지, 이런 자발적인 사전적 노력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 이 부분은 어, 건보의 일 번 관철시킨 경험에 대해서 성과 창출에 대한 부분에서 제가 한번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건보 일 번 항목을 한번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띄워 놓을게요. 한번 참고를 하셔서 꼭 보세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면 기업에서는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사람을 넉넉하게 쓴다든지 비용을 엄청나게 많이 때려 부어가지고 뭔가 성과를 낸다든지 하는 부분은 그렇게 하는 데는 없어요. 기업조차 정말 비용은 최소화하고 효과는 최대한 만들어내고 싶은 이런 심리가 있거든요. 성과라는 거를 꾸준히 만들어야 되는 기업의 입장에서 내가 최소의 비용으로 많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인력이다라는 거를 보여주세요. 그런 부분을 어필하신다고 하면은 이 이 번 항목은 크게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 추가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심평원은 따로 홈페이지 가면 국민참여 코너가 있어요. 나중에 민원 처리하시는 것도 물론 심평원도 건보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있으실 거예요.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그렇게 이걸 하는 이유는 이 심평원이 하는 기능 중에서 어, 내 의료비가 적절하게 이게 된 건지 안 된 건지에 대한 거를 어, 심평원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음, 억울한 상황, 정말 이거는 내가 아닌 상황인 건데 음, 억울한 상황이나 아니면 정말 의아한 상황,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심평원이 얘기를 듣고 그 부분을 같이 공유를 해주고 이 부분에 있어서 설명도 해주고, 의료기관 쪽이 아니라 이 민원인의 이야기가 왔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음, 타당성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해주고 억울한 부분이 없도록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부분 때문에 꾸준히 국민과 소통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심평원에서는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홈페이지에 국민 참여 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래서 이 자소서 작성은 그렇게 어려운 항목은 아니에요. 한정된 자원 활용을 한 부분이나 아니면 기존 제도를 개선을 해서 어, 성과를 향상시켰던, 성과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성과를 향상시켰던 경험이에요. 내가 했던 그 역할로 인해 가지고 기존의 성과가 칠십 정도를 생각했다고 하면 내가 이 아이디어 했던 이 부분 때문에 어, 칠십만 목표였는데 구십, 백까지 만들어냈다. 이 근거가 있어야 될 거예요. 어, 처음에 이렇게 내가 자원 활용을 이렇게 하자, 기존 제도를 개선하자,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는 지금 당장의 어, 대안이나 솔루션이나 이 이유의 타당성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객관화시킬 수 있는 근거를 가지고 왔다. 이거를 설득을 하는 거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통해 가지고 어떻게 업무 효율로 극대화될 수 있는지를 시뮬레이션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성과가 났는지 이런 것들을 느낀 점과 포부면에서 결과면에서 연관지어서 설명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이걸 통해 가지고 어떻게 느꼈고 어떤 부분을 기여하겠다 이런 정도로 마무리를 하시면 이 자소서 항목 이 번은 어렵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얼른 마무리를 한번 해보세요.